네, 안녕하세요. 파주시 아나운서 오다은입니다. 와, 네, 벌써 신났죠? <laughs> 네, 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요, 파주 임진강역 앞 임시 주차장에서 진행이 되는 뭐죠? 네, 말을 못하네요. 네, 파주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직거래 장터 현장입니다. 코로나19 때문에 아쉽게도 장단콩 축제가 취소가 됐죠. 그쵸? 그쵸? 네, 그쵸. 취소가 됐죠. 판매자분들 또 구매자분들 분명히 아쉬워하실 것 같은데 그 아쉬움을 또 달래드리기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직거래 장터를 열었습니다. 이번 파주 장단콩 드라이브 스루 직거래 장터는요, 바로 어제인 11월 27일을 시작으로 29일인 일요일까지, 내일이죠. 29일인 일요일까지 또 이곳 임진강역 앞 임시 주차장에서 진행이 됩니다.
네, 파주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판매 행사 첫날인 어제 이 장단콩을 사기 위해서요, 참 많은 분들이 방문을 해주셨습니다. 임진강역 앞은요, 차량들의 행렬로요, 와, 그동안 보지 못했던 그 장관이 연출이 됐습니다.
작년에는 이제 사람들이 저 안에 들어가서 다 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이렇게 차로만 하니까 아무래도 좀 많이 불편하죠, 사람들이.
그런데도 차가 이렇게 많이 들어와요?
예, 예. 오늘 이상하게 평일인데도 이렇게 많이 들어오네요. 내일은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이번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판매는 철저한 방역 수칙을 준수하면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행사 진입로에 차량 번호 인식기를 설치, 방문자 확인은 물론이고요. 자원봉사자들이 직접 방문자의 체온 측정, 마스크 착용 여부를 철저하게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차가 없어서 드라이브스루 직거래 판매 행사에 올 수 없으신 분들, 그래서 이 파주시가 준비를 했습니다. 먼저 문산역에서 무료 셔틀버스를 타고 임진강역으로 오시는 분들, 아니면 버스, 도보, 경의중앙선을 타고 바로 임진강역으로 오시는 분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 임진강역 앞 주차장에 아주 특별한 택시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바로 드라이브스루 전용 택시인데요. 드라이브스루 택시를 타고 행사장에 오셔서 파주 장단콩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용료요? 당연히 무료입니다.
전철 타고 그 셔틀 타고 여기 와서 택시 타고 드라이브 스루로 한 바퀴 돌다가 골고루 이제 확인하고 사니까 좋았어요.
이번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직거래 판매 행사는요, 파주시 장단콩 작목반 17곳에서 1년 동안 아주 정성껏 키운 품질 좋고 맛 좋은 장단콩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여러분, 장단콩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이 파주 장단콩은 100년의 전통을 지닌 콩으로서 사람들의 손길이 닿지 않는 이 민통선 내 장단 지역에서 친환경으로 또 재배가 되고 있는데요. 때문에 맛은 물론이고 풍부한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어서 소비자들에게 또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코로나19로 판로가 막혀서 농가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죠. 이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직거래 판매 행사 첫날인 어제 최종환 파주시장님이 이곳 판매 현장을 방문을 했습니다. 최종환 파주시장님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이 장단콩 판매자들을 위로하고 또 방문객들에게 적극적으로 장단콩 홍보를 했습니다.
또 이렇게 여기 드라이브스루 판매장에 오고 싶은데 또 일정상 못 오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실 거거든요.
11월 27일부터 12월 6일까지 열흘간 온라인 장터를 통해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구매하실 수 있는 사이트는 파주시 공식 농특산품 쇼핑몰인 파주팜을 통해서 평소 가격보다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이 온라인 방송을, 유튜브 방송을 또 보시고 계실 텐데 마지막으로 한 말씀 해주신다면 어떻게?
네, 올해는 코로나19 영향으로 농민들도 어렵고 또 여름철 긴 장마와 콩 성숙기에 가뭄 등 기상이변으로 예년보다 수확량이 30% 40% 감소해서 농민들의 시름이 겹습니다. 하지만 농민들께서는 생산, 수확, 탈곡, 선별 모든 과정에 땀방울 한 방울을 모아서 최상의 품질로 소비자 여러분께 보답하고자 노력한 최상의 상품을 공급하고 있는 만큼 많이 이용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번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판매 현장에서는 장단콩만 구매하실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파주의 자랑이죠. 장단콩이 포함된 장단 300인 밥맛 좋기로 유명한 한수윗쌀, 친환경 6년근 파주 개성인삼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장단콩, 한수윗쌀, 개성인삼까지 이렇게 많이 구매를 했는데 집까지 가져가기 무거우시다고요? 가족, 연인, 지인에게 선물로 보내주시고 싶다고요?
이 방문객의 작은 불편함도 없게 하기 위해서 우리 파주시가 준비를 했습니다. 임진강역 앞 주차장에는요, 택배 부스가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지역과 상관없이 택배비는 얼마? <laughs> 네, 단돈 1,000원입니다. 이 무거운 짐을 또 집까지 쏴주니까 가벼운 마음으로 집에 가실 수 있으시겠죠?
안 들려. 네, 행사 이틀인 이틀째죠. 오늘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또 찾아주시고 계십니다. 지금 차가 쉴 새 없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또 이렇게 또 우리 파주 장단콩의 명성을 듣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늦지 않았고요. 오늘 오전이잖아요. 네, 늦지 않았고요. 일요일인 내일도 또 시간이 있으니까요. 유튜브 보시는 분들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요. 마스크 착용하시고 오늘 차 가져오시고 또 여기까지 또 와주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사실 이렇게 축제는 취소가 됐지만요. 장단콩을 사랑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파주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판매 행사는 말씀드렸죠? 내일인 29일까지 계속해서 진행이 되고요. 이곳 파주 임진강역 앞 임시주차장에서 진행되니까요. 여러분 꼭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내일 11시에도 또 이렇게 라이브 방송 있으니까요. 많이들 시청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파주 장단콩 드라이브스루 판매 현장에서 아나운서 오다은이었습니다. 안녕.